물 맑고 공기 좋은 합천. 그 속에 고즈넉이 자리한 고택이죠. 바로 송씨 고가의 아침이 밝았습니다. 오늘의 주인공을 찾아 안으로 조심스럽게 들어가 보는데요.
어, 뭐죠? 두부인가요?
이게 칠 대째 우리 집에서 내려오는 전통 방식으로 하는 두부예요.
그럼 어머니가 주인공이세요?
아니요. 주인공은 따로 있습니다. 엄마!
와, 다 불렀나?
이분이 바로 은진송씨 육 대 종부 윤광주 어르신입니다.
너무 많이 저으면 안 된다.
그래?
어, 아, 한번 끓을 때 마저 한번 쓰셨어요.
그러면 이래 놔둘까? 음.
이곳의 모든 음식은 전통 방식 그대로 아궁이에 불을 떼서 만들어지는데요.
내가 열아홉에 입어가지고 이때까지 만든 게 뭐 육십 년 됐나 얼마 됐나.
야.
예로부터 소문난 은진송씨 가문인데요. 천팔백육십육 년 이후로 고가와 객사에서 중앙 관리들과 나그네들을 가문의 손맛과 넉넉한 인심으로 맞이했다고 합니다.
네, 어, 세월이 느껴지죠.
네.
옛날에는 그 고사 이렇게 지으실 때는 예, 집이 한 천 평 정도 됐었어요. 그러니까 안채, 사랑채, 별채, 뭐 채가 여럿이 있었거든요. 그러면서 수몰되면서 옮기면서 사랑채랑 위채랑 두 채만 옮겼습니다. 이게 합천에서는 유명한 집이에요.
유서 깊은 송씨고가 종부와 그 딸의 바쁜 하루가 또 시작됐습니다. 매일 아침 모녀가 함께 각종 음식을 직접 손으로 만드는데요. 송씨 종가표 두부 만들기가 한창입니다.
옛날부터 그냥 두부가 아니고 어른들이 대포두부, 제포두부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게 무슨 말인지 몰랐는데 하더라고요. 이거는 이렇게 포에 싸가지고 짠다고 해서 제포두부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가문의 비법으로 이번에는 메밀묵을 만듭니다.
아, 이게 쉽지 않을 텐데.
네.
모든 음식을 손으로 직접 다 만드시네요.
물고 잘라 요래밖에 안 끼는 좀 많이 끼리지.
그러게요.
난 될 줄 알고 음, 그랬디. 물이 영 작다. 어쩌노.
어. 잘못하면 뭐 이렇게 해야지.
뭘 그리 잘못했어요?
아마 내 하는 거하고 틀린다 이거.
서운하기는 해요. 솔직히. 시어머니라 하면 같이 못 모셔. <laughs>
딸이라도 더했으면 더했지 그냥 봐주시는 법이 없는데요. 까다로운 가르침은 어김없이 계속됩니다.
책이 늘어야 어, 이슬이 안 맞고
청이 너야. 음.
나의 손실아.
아이고 손실이라.
정성도 들고 음식 하려고 하면 모든 걸 다 들어도 손맛이 이어야 되거든. 그 때문에 우리 딸이 내 손길 닮아갖고 그래 우리 딸이 이업습한다 이거.
이렇게 바쁜 아침도 지나가고 어느새 해가 하늘 한가운데로 올라갔습니다.
정기야, 산에 가게 준비해라. 음, 가자.
이 청년은 바로 윤광주 할머니의 손주인데요. 모자가 함께 산에 가는 이유는 뭘까요?
아궁이가 장작 다 떼야 되거든요. 그래야 나무도 하고, 이게 술하는데 솔잎이 필요해가 솔잎도 좀 따고.
맑은 자연은 송씨 고가의 생활터전입니다. 그 흔한 보일러도 없이 나무로 불을 떼는데요.
이야.
솔잎 이거 좋네.
특히 이 푸른 솔잎은 송씨 고가에서 없어서는 안 될 귀한 술을 만드는데 무엇보다 필요한 재료라고 하네요.
자꾸 다 이렇게 딱 그러니까 만들게로. 우리 집에 대대로 내려온 고가송주라는 술이 있거든요. 그 술이 있는데 그 술에 필요한 이게 재료입니다. 이게 솔잎은 사계절 내내 항상 푸르잖아요. 이렇기 때문에 사계절 내내 어디서나 쉽게 구할 수 있는 게 솔잎이고 하니까 대대로 집에서 이렇게 쓰는 것 같아요.
그리고 송씨 가문 외손자 노릇 제대로 할 시간. 지게 위로 차곡차곡 쌓이는 장작을 불평 한마디 없이 집니다.
우리 아들이라고 하는 말이 아니고 진짜 효자예요. 음, 나이도 어린데 엄마하고 할머니하고 음, 시골에서 고생한다고 와가지고 이렇게 나무도 해주고. 어이씨, 아이고.
그러게요. 아유, 힘도 좋으시네요. <laughs>
네, 어깨는 무겁게, 마음은 가볍게 집으로 돌아가는 길입니다.
아우, 듬직하네요.
네.
어깨가 한 삼 일 쉬어달라는데요.
무거워요?
예.
안 힘들 리가 없겠죠. 장작을 넉넉하게 해서 지고 왔는데요. 도착하자마자 다리가 풀려버립니다.
뻗을 만하죠. 힘들 것 같아요.
저희 진짜 힘듭니다.
네.
아이고, 우리 손자가 너무 많이 해고 왔네. 아이고나, 많이 했어.
나무 많으면 어때요?
떳떳하니 배가 부르지 뭐.
제법 그럴듯한 자세로 장작을 패는 손자.
아이가 쪼개는 게 아니다.
엄마와 할머니가 고생하는 게 싫다던 손자는 어느새 프로
진로보고 나무를 진로보고 다니.
안 놓고 있잖아, 자.
나무꾼이 다 됐습니다.
네, 저러면 이제 자꾸 시키게 됩니다. <laughs>
아이고, 나간다.
아이고, 성공했다.
처음에는 영 도끼지가 서툴고 빗나가디 지금은 나무꾼 다 됐네. 진짜 잘 짜깁니다. 예, 예, 키운 보람 있습니다.
키운 보람 있네요.
응? 솔잎 따왔는데 뭐 잘 따왔나 못 따왔나 한번.
그렇지.
과연 제대로 된 솔잎이 맞을지 긴장되는 순간입니다.
됐다 왔다.
잘 따왔어요. 음, 참솔 맞네.
술 만드는 거 볼 수 있어요?
아이, 네가 석 달까지 있겠나?
석 달이나 걸려요?
에휴, 석 달 걸리지. 내 만든 거 보여줄까?
송씨 고가에 대대손손 내려오는 전통주가 있으니
네, 잘 됐네.
시월달에 만드는 기세.
술이 아니라 약입니다, 약이라 이거는.
먼저 짙고 그윽한 빛깔의, 빛깔과 향에 취하는데요. 이것이 바로 하나부터 열까지 엄격한 비법과 정성, 세월의 맛으로 빚는 합천의 명주 고가송주입니다.
이야, 가문의
맛 좋다.
맞죠?
비법으로 만든 송주의 맛 궁금합니다.
다 됐습니까? 이제 떠도 되겠어? 응. 예.
이 술이 굉장히 중요한 술이거든요. 이 시집 와서 시작해서 이때까지 일 잘못 만들면 이제 시집살이 못했어 우리는. 자, 이거 먹어봐라. 먹어봐야지. 정성이 얼마나 들은 술인데.
맞아요. 마셔봐야 알죠.
그렇죠.
아, 똑같네요?
예, 술이 독하지 그래.
저희
술이 안 독하면 술이 아니지 뭐.
<laughs> 맞는 말씀입니다.
네, 그리고 손님들이 찾아오시는데요.
건강하시죠? 예, 오늘 일로 한번 와봤습니다. 목, 목이 생각이 나가지고요.
고맙다. 아이, 고마워.
예.
송씨 고가에서는 자그마한 식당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송씨 가문의 손맛을 보기 위해 멀리서 찾는 단골 손님들이 많습니다. 이곳에 오면 언제나 푸짐한 인심과 손맛으로 대접받는다는데요.
음 얼마나 맛있을까요?
아, 저 진짜 맛있습니다.
<laughs> 네.
저렇게. 아우, 묵 보세요.
우리 촌에서 우리가 우리 입맛에 맞춰 해먹는 그런 맛이고 맛있어.
내 손으로 해먹는.
예, 내 손으로. 옛날 맛.
전통이 있으면 현대가 있고요. 현대가 있으면 전통이 아니습니까? 그죠? 이 전통적인 게 가끔 생각나고 또 먹고 싶을 때가 있어요. 그 맛이 있어요, 이 집에는. 저 전에 노래 잘하셨잖아, 그죠? 오늘 제가 우리 마을에 어른들 또 모시고 왔거든요.
응.
그 오늘 노래 한번 들어봅시다.
아이고. <laughs>
사고의 뱃노
열아홉 꽃다운 나이에 종갓집에 시집와 남들보다 훨씬 고됐던 시집살이. 그때마다 노래로 마음을 달랬다고 합니다.
얼마나 많이 부르셨겠어요.
네. 애환이 다 담겨 있겠죠.
맞아요.
눈물이냐 목포에서도.
이 노래가 이제 종갓집에 총부로서 살면서 옛날에는 여자분들은 마음대로 자기 그걸 표출을 못 하잖아요. 그래 이제 사이고 사이고 사인 이제 내 가슴에 정말 묻어 나오는 노래. 예, 정말 좋으네요.
오늘은 일도 잠시 내려놓고 어머니와 딸이 함께 어디론가 나서는데요.
엄마가 육십 년을 전통을 계속 이어오셨거든요. 그대로 이어오셨는데 단 하나, 머리 뽀글이 파마는 절대로 양보할 수가 없대요. 그래가지고 엄마 머리도 하고 시장도 보고 그래 나가는 겁니다. 영감한테 집 잘 보라 해야지.
영감, 집 보러, 집 잘 보소. 우리는 놀러 간다.
돌아가신 할아버지께 집을 지키라고 한마디 하시고 오랜만에 외출해 조금은 들뜬 어르신. 곱게 파마를 하기 위해서 미용실에 들어섭니다.
머리는 뭐 어떻게 해드릴 거예요?
나는 그런 거 모르고 자막이 해, 자막이 해봐.
모르고. 아, 그냥 예쁘게 해드릴게요.
응. 옛날에는 뭐 머리 지제 비누 찔러가면 얼마나 힘드노.
멋을 낼 시간도 마땅치 않았던 은진송씨 종부지만 포기할 수 없는 스타일이 바로 이 뽀글뽀글 파마입니다.
아, 저 펌 풀 때 잘 나와야 될 텐데. <laughs>
자, 어머니 완성됐습니다.
예.
아우, 컬이 제대로 살아있는데요.
아이고 엄마 십 년은 젊어 보인다.
더 고와지셨어요.
아이 시집가도 되겠다. 응? 아이고 이쁘다.
네, 예뻐요.
환해지셨네요.
정말 예쁜데요?
<laughs>
진짜 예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laughs> 여자들은 늙거나 젊으나 예쁜 게 좋다.
<laughs> 맞습니다.
저녁에 찾아온 송씨 고가.
이거 엄마 돈 주고 골랐어.
어,
색깔 마음에 들어?
어, 마음에 든다.
아, 마음에 듭니까? 그럼 한번 신어볼까, 예?
응.
긴 겨울 건강하고 따뜻하게 나시라고 장에서 사온 꽃무늬 버선입니다.
아이고 곱다.
곱다.
예. 우리 예뻐요?
예쁘다.
<laughs> 예뻐.
예쁘다.
따뜻함 속에 밤은 깊어지고 어느새 다음 날 아침이 밝았습니다. 그런데 오늘은 평소보다도 더욱 부지런히 음식을 만드는 딸 송옥임 씨의 모습이 눈에 띄는데요.
어, 오늘 무슨 특별한 날인가 봅니다.
제가 한 삼십 년 가까이 했는데 몸살 한 번 안 났어요. 이게 해, 이렇게 해먹고 살아라는 팔자인 것 같아요. <laughs>
기대하시라 개봉박두! 어머니께 배운 실력을 한껏 발휘해서 만드는 메밀묵 요리. 가끔 이렇게 어머니께 만들어드리며 직접 평가를 받기도 합니다.
어, 그럼 긴장되는 자리네요. 그런데 어머니 닮은 솜씨가 어디에 갈까요?
네, 한번 봐야죠. <laughs>
엄마 이거 오늘 내가 만든 건데 맛 한번 봐봐.
응.
음, 잘 됐는가?
과연 까다로운 어머니의 입맛을 만족시킬 수 있을지 궁금하네요.
아유, 맛있다. 우리 딸 합격.
음, 이게 음, 잘 됐습니까?
<laughs> 합격.
잘 됐다.
<laughs> 그래도 아직 엄마 따라가려면 멀었다.
잘하다.
잘해.
내가 나이 많아도 뭐, 하지는 못해도 내가 그래도 옆에 버티고 있은 거네. 너한테 힘, 힘이 많이 안 되나, 그자?
예, 당연하죠. 힘이 많이 되지.
응.
예. 엄마가 이제까지 힘들게 이어오신 거거든요. 그러니까 진짜 힘들게 고생해가지고 이만큼 이뤄오셨는데 제 대해서 끊어질 수는 없으니까 저도 이렇게 해가지고 밑으로 계속 이어갈 수 있게 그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엄마, 오래오래 건강하게 같이 살자.
와. 아, 그래.
음.
니 잘 배웠다.
고된 시집살이와 모진 세월을 이겨내고 이제는 가문의 중심으로 우뚝 선 은진송씨 육 대 종부. 그녀가 인생을 바쳐 지켜온 아름다운 전통과 손맛은 앞으로도 쭉 이어질 것입니다.